그냥 바로. 자, 이 몸을 원하신다면 여러분들 울릉도, 거제도, 북한 조금 그렇고 다 갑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다들? 저 안 보고 싶었어요? 아, 여러분들 제가 조금 여러분들한테 오늘 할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세요? 제가 이번에 옷 오픈한 거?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의류 브랜드 오픈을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이 티셔츠예요, 여러분들. 흰색은 요런 게 있고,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 의류 브랜드 오픈을 했는데 그래도 너무 안 팔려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 이벤트 한다고 <laughs> 알리려고 들어왔어요. 너무 속보였어? 봐봐요. 여기에 파이어 스트릿 이렇게 치면은 여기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요겁니다, 요거. 이런 디자인이 있어요. 요런 거. 요거 귀엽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또 요런 거. 이게 무슨 글자냐면요, 여러분들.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가운데에 보면은 노란색 글씨가 독립이에요, 독립. 여러분들 그 애국 독립 아니고요. 뭐 그것도 될 수도 있고 경제적 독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파이어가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라고 해가지고 이, 이, 이 옷을 입고 경제적 독립을 이루자. 어떻습니까? 디자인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빨리 주문하셔야 돼요. 빨리 주문하셔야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주시는 분들 거기 메시지에 구독자라고 남겨주시거나 안녕하세요 마블제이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한해서 이제 조만간 또 라이브 또 켤 거거든요. 또 켜가지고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거제도, 마로도, 마라도, 제주도, 무슨도 무슨도, 부산, 뭐 경남, 북한은 조금 그렇고 다 갑니다, 여러분들. 다 가가지고 직접 배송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옷이 구리면 절대 사지 마세요. 근데 한 가지 장담할 수 있는 거, 마블제이의 신념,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는 현금 가치, 즉 이거 삼만 구천 원, 이거보다 더 높은 가치를 드릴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저 이거 입고 있잖아요. 이거 진짜 예쁘고 핏 좀 한번 봐주세요. 킹 너네 나 못 이겨 스타일로 입는 순간 바로 몸짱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긴팔티 보여드립니다. 긴팔티. 아, 그냥 옷을 구겨놨는데 여러분들 이겁니다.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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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몸을 원하신다면 여러분들 파이어 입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팔아야 되나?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스물아홉이고요. 목표가 있어요. 저는 서른다섯 전에, 제가 지금 힙합 음악을 하고 있지만 저는 힙합 음악에서 대두되는 어떤 flex는 싫어해요. 저는 힙합을 하지만 flex보단 파이어족이 되고 싶습니다. 서른다섯 전에 잉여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자본과 자산을 모으는 그런 젊고 멋있는, 그래가지고 그 첫걸음으로 이 파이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고요. 여러분들한테 어떤 가치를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뭐 유튜브도 있고 이 예쁜 옷도 그 중에 하나의 일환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신념처럼 말씀드리는 거, 당신을 성공시키는 남자 마블제이처럼 여러분들이 저한테 내시는 이 옷의 현금 가치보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시는 구독료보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시는 어떤 관심과 사랑보다 더 높은 가치, 더 사용 가치를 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했고, 또 이제 강철부대 컨텐츠 말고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고 또 재밌는 라이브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곧 있으면 여러분들 직접 배송 갈게요. 꼭 이거 하나 구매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당신을 성공시키는 남자 마블제이였습니다. 단결!